기형과죠. 기형과라고 하죠. 이렇게 알이 이제 두 개가 있는 중품도 있고. 근데 이제 노지 재배의 특징이 이래요. 노지 재배의 특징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냐면, 이건 애초에 이렇게 매끈한 껍질을 가지고 있어. 여기 보면은 호박에 요런 게 보이시죠? 요런 것도 있고, 이건 이제 일주일 된 호박이고, 네, 한번 이거 찍어 주시겠어요? 이렇게 여기 지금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이제 어제 수확한 호박이죠. 요렇게 단면이 색이 좀 달라요. 이게 무슨 이유냐면 호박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햇빛을 받아야 되는데 땅바닥에 이런 식으로 이제 닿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닿게 되니까 이 부분이 햇빛을 못 받아서 이런 식으로 노란색 또는 주황색으로 색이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상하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요. 햇빛을 못 받았기 때문에 이쪽 부분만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근데 이제 노지 재배의 특징이 이래요. 노지 재배의 특징이 이렇고, 근데 해남 쪽 육지에서 공중 재배를 하는 호박들은 이런 부분이 없겠죠. 왜냐하면 공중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사방으로 햇빛을 골고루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근데 지금 제주도는 노지 재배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햇빛을 못 받는 부분 말고는 이렇게 진한 색을 띠고 있다는 거 알고 있으시면 좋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한번 또 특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올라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거를 덕지라고 합니다. 이거를 덕지라고 하는데 이게 왜 올라오는 거냐면, 이건 애초에 이렇게 매끈한 껍질을 가지고 있었는데 호박이 수확할 시기가 다 되고 당 성분이 점점 점점 올라오면서 생기는 겁니다. 이게 당이 많으면 많을수록 생기는 호박의 현상입니다. 이렇게 덕지가 올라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수확 시기도 좀 놓치고, 이제 수확 시기가 놓치면서 당이 점점 끌어올릴 때 빨리 따야 되는데 그 수확 시기를 놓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 당 올라왔어요 하듯이 이렇게 호박이 자기를 이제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요런 게 좀 많으면은 껍질채 드시기에는 좀 불편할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이게 또 심하면은 또 이제 비상품으로 분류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덕지가 아닌 스크래치입니다. 이렇게 이 호박 겉면에 이렇게 생긴 스크래치인데, 요거는 어릴 때 호박이 제주도는 이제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그리고 땅에 돌멩이들도 많고, 그래서 이 어릴 때 이 작았던 호박들이 바람이 이렇게 계속 쓸리고 잎사귀에 쓸리고 돌멩이에 쓸리면서 상처가 난 부분이 자라면서 이렇게 생채기, 이렇게 스크래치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도 드시기에는 좀 불편하시거든요. 그래서 칼로 나중에 이렇게 도려내시고 드시면 무방합니다. 이게 뭐 상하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제가 또 준비를 해드린 게 호박의 상품과 중품의 특징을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제가 준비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요거랑 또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아까 호박의 상품이 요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매끈하고 이렇게 깔끔한 이 호박이 이제 상품이었다면, 요거는 호박 못난이입니다. 중품 못난이 호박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좀 기형과죠. 기형과라고 하죠. 이렇게 알이 이제 두 개가 있는 중품도 있고요. 이것도 근데 잘라보면 동일한 호박입니다. 근데 이제 겉모습이 안 좋으니까 이제 못난이, 중품, 파치 이렇게 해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 농가분들도 처리하기가 곤란하니까 저희가 좀 저렴한 가격에 그래도 가지고 와서 처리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원물도 갖고 오고 파치도 갖고 오고, 그래야 이제 농가분들도 상품만 다 가져가는 상인들은 진짜 많이 싫어해요. 왜냐하면 농가분들이 판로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농가분들의 원물을 가지고 올 때 상품 따로 파치 따로 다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것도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기형과 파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뿔이 조금씩 조금씩 달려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기형과죠. 모양이 이렇게 뿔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매끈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상품이 매끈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매끈해야 되는데 뿔이 달려 있습니다. 뿔이 달려 있는 이것도 기형과 파치고요. 그리고 이것도 좀 그 디지몬 어드바이스 그 예전에 디지몬 초등학생 때 했던 그런 뭐죠? 아무튼 그 게임기 같이 생겨 있는 이것도 이제 기형과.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덕지가 좀 이렇게 좀 많이 붙어 있는 것들, 덕지가 이제 많이 붙어 있는 것들, 요렇게. 그래서 솔직히 요 정도까지는 저희가 상품으로 이제 취급을 하는데, 모양도 이상하고 덕지까지 있는, 이제 모양이 동글동글하지 않죠. 모양이 뭔가 좀 계란 같은 모양인데 요런 거와 그다음 색이 조금 좀 바랬죠. 그리고 이렇게 덕지까지 있어가지고 저희가 파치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보시면 여기도 있었네요. 이렇게 파인 자국입니다. 이게 뭐냐면 달팽이들이나 벌레가 조금 갉아먹은 흔적이에요. 얘네가 당이 올라왔다고 했죠. 당이 올라왔어요. 이게 흔적이라고 했죠. 나 당이 올라와서 수확해줘 라는 흔적이었는데 수확을 못하니까 벌레들도 알아요. 자연이 더 빨리 알죠. 아, 이 호박 맛있는 호박이다. 그렇게 해서 여기를 갉아먹은 거예요.
이렇게 갉아먹습니다. 근데 또 호박이 다른 작물에 비해 저장성이나 이제 생존율이라고 해야 될까요? 생존력이 진짜 강해요. 이렇게 살짝살짝 있는데도 오래가고 보관도 오래 끝까지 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살짝 도려내고 드셔도 무방하다는 거. 그 다음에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살짝 색이 연해가지고 저희가 파치로 빼놓은 거예요. 색이 살짝 연해가지고 파치로 빼놓는데 요것도 아주 연한 색은 아니어가지고 속은 잘 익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파치로 뺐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그 스크래치가 엄청 많고 이렇게 색이 좀 변질된 거를 볼 수 있어요. 요거는 햇빛을 너무 많이 받아서 그래요. 햇빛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생기는 현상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상품 호박이었고, 또 요거는 보시면 <laughs> 미니밤호박인 좀 그 메론, 파파야 메론 같이 생긴 귀여운과 호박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요런 식으로 이 스크래치의 모양이 진짜 좀 크게 크죠? 이런 상처가 큰 호박들도 파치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똑같아요. 미니밤호박도 요거는 지금 이제 아까 상품이었죠. 상품을 이쪽으로 잠깐 넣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자, 요거는 아까 상품의 단면을 보여드린 사진이었, 그 사진, 이건 사진이, 아니, 영상이 전면 자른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파치를 한번 잘라서 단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습니다. 파치도 겉모양만 다를 뿐, 겉모양이랑 이렇게 살짝살짝 파인 부분만 있을 뿐이지 속은 똑같아요. 이거 손 자를 때 조심, <laughs> 손 자르는 게 아니라 호박 자를 때 조심하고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한번 잘라보면 이런 식으로 색이 진하죠? 색이 진합니다. 여기랑 또 비교해보면은 색이 진하죠? 이것도 지금 후숙이 잘 됐기 때문에 이렇게 이 샛노란 게 아니라 완전 진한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것도 단면 여기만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자, 여기 해서 손 조심하시고 항상 이렇게 똑같습니다. 모양만 다를 뿐, 못난이도 맛은 똑같다. 그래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뿔나 있는 호박입니다. 뿔나 있는 못난이 호박인데 이것도 꼭지 보시면은 딱딱하게 후숙이 잘 됐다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것도 똑같아요. 이렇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겉모습이 조금 이상하더라도 가격 저렴하고 맛도 똑같은 호박이라는 거 알고 있으시면 될 거예요. 자, 이것도 잘랐고, 그 다음에 스크래치가 큰 못난이 호박, 이것도 한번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거를 드실 때는 요 부분은 당연히 껍질채 먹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저도 껍질채 먹는 걸 좋아하고, 그래서 돌리기 전에 자르지 마시고, 손이 이게 딱딱하니까 손이 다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돌리고 난 다음에 이 부분을 도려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못난이도 똑같습니다. 못난이도 똑같고, 자, 그 다음 요것도 이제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색이 바랬고 이렇게 스크래치가 엄청 많은 호박이죠. 요것도 잘라가지고 이렇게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후숙이 엄청 잘 되어 있는 호박입니다. 그래서 못난이도 동일한 맛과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는 거, 다만 겉모습이 <laughs> 조금 이상합니다. 제가 이것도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어떻게 이 당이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도 이 상품이랑 못난이랑 구분해가지고 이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호박의 중량에 대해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호박이 진짜 다양한 이제 200g짜리 호박입니다. 이게 이제 700g짜리는 역대급이죠. 1kg 191입니다. 이렇게 얼굴을 거의 가리는 수준입니다. 잘라서 커가지고, 어우, 커서 보시면은 숟가락으로 퍼먹기 좋겠죠.